떠나는 당신의 손을 붙잡고 애원해도 소용없어라. 그렇게 무심하게 떠나는 당신 잊으려 몸부림쳐도 사랑이 정에 울고 이 마음은 님에 운다. 우는 마음 모를 거야. 우는 마음 모를 거야. 가는 당신은 모르실 거야. 정이 울고 님의 우는 마. 잘해. 야, 키가 좀 낮았나? 한번 올려서 해봐야 되겠다. 어, 반응 굉장히 좋아요, 이 노래. 하춘하 씨 노래라고 아주 어르신들도 좋아하시고 다들 좋아하십니다. 자, 우리 회원님들도 배워서 한 번씩 불러보실게요. 떠나는 당신의 손을 붙잡고 울어봐도 소용없더라. 그토록 미련 없이 떠나는 당신 차라리 잊으려 해도 사랑이 정에 울고 이 마음은 님에 운다. 우는 마음 모를 거야. 우는 마음 모를 거야. 가는 당신은 모르실 거야. 정이 울고 님의 우는 마. 자, 우리 처음부터 한번 가봅시다. 쿵짝 쿵짝 떠나는 당신의 손을 붙잡고 애원해도 소용없어라. 숨쉬고 그렇게 무심하게 떠나는 당신 잊으려 몸부림쳐도. 한 번 더 가볼까요? 어렵지 않지요? 아이고, 리듬만 따라가면 돼. 리듬만. 시작. 떠나는 당신의 손을 붙잡고 애원해도 소용없어라. 숨 쉬어. 그렇게 무심하게 떠나는 당신 잊으려 몸부림쳐도. 자, 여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떠나는 당신의 이겁니다. 시작. 떠나는 당신의 손을 붙잡고 손을 붙잡고 이렇게 떠나는 당신의 손을 붙잡고. 아시겠죠? 한번 가볼까요? 시작. 떠나는 당신의 손을 붙잡고 애원해도 소용없어라 소용없어라. 업자를 좀 업자를 띄워야 돼. 아셨죠? 소용없어라 이러지 마시고 소용없어라 이렇게 아셨죠? 그 애원해도 한번 가볼까요? 시작. 애원해도 소용없어라. 써라 하지 말고 써라 써라 두 글자를 붙여. 소용없어라 이렇게 무심하게 이겁니다. 시작. 그렇게 무심하게 떠나는 당신. 시작. 떠나는 당신. 숨을 쉬고 잊으려 잊으려 몸부림쳐도 몸부림쳐도 잊으, 잊으려 몸부림쳐도. 아시겠죠? 이자를 슬쩍 밀어야 되네. 이음줄이 있죠? 그래서 잊으려 몸부림쳐도. 네 줄 가봅시다. 시작. 나는 당신의 손을 붙잡고 애원해도 소용없어라. 그렇게 무심하게 떠나는 당신 잊으려 몸부림쳐도 이렇게 갑니다. 근데 이제 콩나물로만 이렇게 하다가 또 음악이 막 쿵짝쿵짝 나오면 헷갈려. 헷갈리기 시작해. 그래서 리듬을 한 두 번 타봐야 돼. 아시겠죠? 갑니다. 자, 숨 쉬고 떠나는 당신의 손을 붙잡고 애원해도 소용없어라. 숨 쉬어. 그렇게 무심하게 떠나는 당신 숨 쉬고 잊으려 몸부림쳐도. 되고 있나요? 별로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지나갈까요? 네, 지나갈게요. 잊으려 몸부림쳐도. 하나, 둘, 셋, 넷. 사랑은 정에 울고 이 마음은 님에 운다. 우는 마음 모를 거야. 우는 마음 모를 거야. 가는 당신은 모르실 거야. 정에 울고 님의 우는 맘. 이렇게 갑니다. 하실만 하죠? 자, 사랑은 사자가 네 박자야. 사랑은 이렇게 갑니다. 시작. 정에 울고 시작.
정에 울고.
어, 정에 할 때 거기다가 힘을 줘. 왜냐면은 이 뭐라 그럴까, 이 힘이 안 들어가면 이 목소리가 안, 게, 괜찮아요? 어. 사랑은 정에 울고 하고 이 마음은 이 마음은 이겁니다. 시작.
이 마음은.
어, 맞자를 너무 길게 빼면은 또 박자가 안 맞아. 그래서 이 마음은 바로 가야 돼. 이 마음은 이겁니다. 시작.
이 마음은
님의 운다 하고 길게 빼줘야 돼. 몇 박자? 일곱 박자. 일곱 박자 빼고 난 다음에 쉼표 끝에 하나 있죠? 오선지 끝에 가봐. 검은 거 삐쭉 서 있는 거 있잖아. 그죠? 거기서 숨을 쉬어야지 우는 마음 모를 거야를 할 수가 있어. 안 그러면은 호흡이 딸려. 그래서 님의 운다 둘 셋 넷 하나 둘 셋 우는 마음 거야. 우는 마음 모를 거야. <laughs> 이렇게 갑니다. 자, 근데 예, 너무 진도가 빨리 나가는 것 같아. 다시 사랑은 다시 한번 갑니다. 사자 네 박자에다가 다섯 번째 손가락 접으면서 랑자가 나와야 돼. 자, 가봅시다. 시작. 사랑이 정에 울고 이 마음은 님에 운다. 우는 마음 모를 거야. 이겁니다. 시작. 우는 마음 모를 거야. 또 우는 마음이 나와. 두 번째 살짝 틀려요. 우는 마음 모를 거야. 자, 첫 번째 우는 마음과 두 번째 우는 마음 제가 한번 해볼게. 들어보세요. 살짝 틀려요. 우는 마음 모를 거야. 우는 마음 모를 거야. 이겁니다. 아시겠죠? 한번 가볼까요? 우는 마음 시작. 우는 마음 모를 거야. 우는 마음 모를 거야. 이렇게 아셨죠? 이것도 막 너무 억세게 하지 말고 진짜 내가 우는 심정으로 하, 내가 이렇게 울고 있는 거를 저 떠나가는 저놈은 알고 있을까 하는, 모를 거야 아마도. 내가 이렇게 뒤에서 울고 있다는 걸 어떻게 알겠어? 알면 저렇게 냉정하게 갈 수가 있겠어? 그죠? 그런 심정으로 우는 마음 모를 거야. 우는 마음 모를 거야. 이렇게 가야 됩니다. 아셨죠? 한번 가봅시다. 시작. 우는 마음 모를 거야. 우는 마음 모를 거야. 가는 당신은 모르실 거야. 이렇게 끌고 올라가야 돼. 가는 당신은 모르실 거야. 아시겠죠? 자, 가는 당신은 시작. 가는 당신은 모르실 거야. 정에 정에 울고 님의 우는 마음. 아셨죠? 정에 울고 님의 우는 마음. 정에 울고 다시 한번 가볼게요. 시작. 정에 울고 님의 우는 마음. 아시겠죠? 크게 어렵진 않아. 자, 리듬을 타시면서 한 두 번 가볼게요. 일 절하고 디씨 다카포 올라가서 한 번 더 해라. 이 절이 있으면 이 절 해라. 이 절이 있네요. 그죠? 이 절 글씨 곧 가본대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자, 몸을 좌우로 움직이시면서 리듬 타시면서 자, 좀 천천히 한번 가볼까요? 숨 쉬어. 떠나는 당신의 손을 붙잡고 애원해도 소용없어라. 숨 쉬고 그렇게 무심하게 떠나는 당신 잊으려 몸부림쳐도 시작. 사랑인 정에 울고 네 마음은 님에 운다. 시작. 우는 마음 모를 거야. 우는 마음 모를 거야. 가는 당신은 모르실 거야. 시작. 정에 울고 님의 우는 마음. 하실만 하죠? 예. 하실만 안 한가 보다. 전부 대답을 안 하네. 하실만 해요? 예. 하실만 해. 예. 자, 갑니다. 음이 너무 높으면 반키만 내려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하실만 하면 그냥 하시면 됩니다. 이따 도전하실 때. 자, 다 깎고 올라갑시다. 나는 당신의 손을 붙잡고 시작. 울어봐도 소용없어라. 시작. 그토록 미련 없이 떠나는 당신 차라리 잊으려 해도. 둘, 셋, 넷. 사랑인 정에 울고 이 마음은 님에 운다. 시작. 우는 마음 모를 거야. 우는 마음 모를 거야. 가는 당신은 모르실 거야. 정에 울고 님의 우는 마음. 하실만 합니까? 박수.